아이언은 굉장히 잘 치는데 그에 반해서 이 드라이버만 잡으면 잘 안 맞는 분들, 팔로만 대충 든다고 생각을 하시고 밑으로 떨어뜨려주는 느낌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경민! 자, 이번 시간은 첫 번째 시간이라고 봐야겠죠? 저번 시간 개념 이해하셨으니까 이번에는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차이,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첫 번째는 백스윙의 차이를 알아볼 거예요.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와 아이언을 잡았을 때 백스윙의 차이가 있을까요? 우선 제가 두 개의 스윙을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백스윙이 똑같은 것 같은지 아니면 뭔가 차이가 있는 것 같은지 한번 매 눈으로 찾아봐 주세요. 우선은 드라이버의 백스윙입니다. 이 둘의 백스윙을 봤을 때 어떤 차이가 보이시나요? 대답을 듣고 싶다. 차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드라이버는 아이언보다 조금 더 크고 완만하게 들어가지 않았나요, 백스윙이? 그리고 아이언은 좀 드라이버보다 간략하고 좀 머리도 좀 더 제자리에 있는 것 같고 좀 더 높은 top을 보셨을 텐데요. 전 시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이거 잡는다고 뭐 다르게 한 건 없어요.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다른 차이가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다르게 해주셔야 두 개 다 잘 칠 수 있는데요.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시 좀 가벼운 걸로 준비할까 봐요.
세 개를 다 들고 하려니까 굉장히 복잡하네. 잘할 수 있지?
드라이버는 어드레스를 했을 때 조금 더 완만한 측면에서 보셨을 때 완만한 기울기를 보이고 있고, 아이언은 특히 숏 아이언으로 갈수록 더 세워질 건데 드라이버보다는 조금 더 가파른 기울기를 띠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백스윙이 올라가게 되면은 가파른 백스윙, 요거 타고 이 라인 타고 그대로 올라가게 되면은 완만한 백스윙이 그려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어드레스에 맞는 백스윙이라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근데 그런 분들이 계시죠. 아이언은 굉장히 잘 치는데 그에 반해서 이 드라이버만 잡으면 잘 안 맞는 분들, 그런 분들의 백스윙을 보여드리면은 드라이버를 잡고 있는데 마치 아이언을 잡고 백스윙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이렇게 위로 높게 그리고 가파르게 팔을 들어 올리는 백스윙을 만들어 내시는데요. 이렇게 높게 들면 다시 이렇게 안으로 싹 내리면 상관없겠지만 그럴 확률이 굉장히 낮죠. 어려워요. 높게 들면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드라이버에 적합하지 않는 찍혀 맞는 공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은 아이언을 잡았을 때는 생각 없이 그냥 스윙하시면 되지만 드라이버 잡았을 때만큼은 좀 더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백스윙을 팔로 드는 느낌보다는 몸턴 위주로 백스윙을 해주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높게 들었었다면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몸을 더 돌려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좀 더 낮게, 손의 위치가 머리 위로 올라왔던 분들은 백스윙이 많이 가지 않아도 괜찮으니까요. 손을 좀 더 낮춰서 오른쪽 어깨 옆쪽에 위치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낮은 top을 만들려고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몸을 많이 돌리고 팔로 들지 말아야 합니다. 옆으로 돌려서 낮게 들어서 스윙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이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 드라이버에 적합한 상향 타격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드라이버가 잘 안 맞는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반대 상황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드라이버는 잘 치는데 아이언은 못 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스코어 잘 내기가 어렵겠죠. 그린 공략을 잘 해야 되니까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언을 잡고 마치 드라이버 스윙 하듯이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이 굉장히 낮습니다. 이렇게 뒤로 빠져 있어요. 몸 턴도 많이 돼요. 이렇게 많이 돌아요. 이렇게 뒤로 많이 처져 있다 보니까 높이도 나오지 않죠. 높이도 굉장히 낮아요. 이렇게 낮은 높이의 백스윙 top을 가지고 있으면은 다운스윙 할 때만 하체를 기가 막히게 써주지 않는 이상은 클럽을 아래로 툭 내려주는 이 내려가는 힘을 크게 만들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얘를 그냥 이렇게 위로 들면 내려가는 힘이 커질 것이고 조금만 들면 힘이 좀 더 작아지겠죠. 아이언이 좀 약한 분들은 드는 부분이 이 힘을 많이 모으지 못하고 낮게 올렸기 때문에 쾅 떨어뜨려 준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또 아이언을 잡았을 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좀 더 높은 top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잘 하지 말라는 걸 해야 됩니다. 뭐냐면 번쩍 들어 올리기를 하셔야 돼요. 보통 팔로 번쩍 들어 올리지 말라고 하죠. 하지만 아이언이 잘 맞지 않는 분들은 몸턴만 너무 과해서 채가 뒤로 빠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느낌의 팔을 위로 번쩍 들어 올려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클럽을 좀 더 높게, 아까랑은 반대로 머리 위로 올려준다고 생각하고 어깨턴 많이 신경 쓰지 마세요. 팔로만 대충 든다고 생각을 하시고 밑으로 떨어뜨려주는 느낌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뒤로 몸턴만 해서 치면 걷어 올려지고 채가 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위로 높게 들어서 밑으로 툭 내려준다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셔야 아이언을 잡았을 때도 드라이버처럼 잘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차이는 이 기울기의 차이로 인해서 높낮이 그 변화를 한번 줘봤고요. 두 번째 차이는 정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둘은 길이부터 원래 달라요. 드라이버가 훨씬 길죠. 숏아이언이 될수록 아이언은 더욱 짧아집니다. 이런 길이의 차이로 인해서 제가 채 없이 만약에 테이크어웨이 동작을 해요. 이만큼 들 거예요. 손이 오른쪽 허벅지를 확실히 지나가서 여기까지 이렇게 테이크어웨이를 한다고 했을 때 똑같이 이렇게 들 건데 한 번, 두 번 다 똑같이 할 건데 드라이버를 잡고 테이크어웨이를 이렇게 했을 때 헤드가 그리는 아크의 길이를 한번 봐주세요. 저는 똑같이 이렇게 할 건데 드라이버를 잡고 이렇게 테이크어웨이를 하면 아크의 길이가 이만큼 나오고 똑같이 요만큼 해도 아이언을 잡고 테이크어웨이를 하면 아크의 길이가 좀 더 짧아졌죠. 길이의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같은 느낌으로 들어도 원래 채 길이가 달라서 드라이버는 좀 더 길게, 아이언은 그보다는 짧게 나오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제 드라이버가 안 맞는 분들, 아이언은 잘 치는데 드라이버가 잘 안 맞는 분들의 테이크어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는 드라이버가 더 길기 때문에 길게 이렇게 빠지는 것이 맞는데 드라이버를 잡고 마치 아이언으로 스윙을 하는 것처럼 짧게 이렇게 꺾어서 들어 올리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백스윙 top이 좁고 높아지게 되면서 다운스윙이 가팔라지고 그러면 또 찍히고 슬라이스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테이크어웨이를 드라이버 잡았을 때만큼은 좀 더 길게 가주셔야 되는데 쉽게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면 되냐면요. 이 공의 뒤쪽을 헤드의 밑면으로 약간 쓱 쓱 쓸듯이 소리를 직접 들으셔도 돼요. 이런 느낌으로 테이크어웨이를 가주셔야 돼요. 쓸듯이. 이렇게. 그러면 좀 더 길어집니다. 짧은 분들은 바로 올라가는 거예요. 코킹이 너무 빨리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테이크어웨이를 쓸듯이 시작을 하면 약간 헤드가 좀 더 늦게 가는 느낌일 수 있어요. 손이 먼저 가고 헤드가 늦게. 원래는 헤드가 빨리 가서 이렇게 빨리 꺾였던 거예요. 쓸듯이 테이크어웨이를 해주시면은 백스윙이 좀 더 길어지면서 드라이버에 적합한 백스윙이 나오고 그러면 또 올려치기 좋은 드라이버 스윙이 나오겠죠. 그래서 드라이버가 안 되는 분들은 또 테이크어웨이를 점검을 해보시고 이제 또 반대 상황으로 드라이버는 너무너무 자신 있고 잘 치는데 아이언이 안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이언을 잡았는데 그런 약간 압박감에 그런 말 있잖아요. 테이크어웨이를 낮고 길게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아이언을 잡고 이렇게 길게 빼는 분들 계세요. 아크를 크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 비거리도 멀리 갈 거야. 이렇게 하는 분들 계신데 이렇게 되면은 또 클럽이 잘 안 올라가요. 그럼 떨어지는 힘이 약해지면서 또 걷어 올려지겠죠. 그래서 아이언을 잡았을 때 조금 더 반대로 스윙의 스타트가 길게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클럽 헤드부터, 원래는 클럽 헤드, 손, 어깨가 다 같이 움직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데 그런 분들은 너무 길게 빠지는 분들은 느낌을 얘네들 다 두고 헤드만 먼저 출발하는 거예요.
헤드만 먼저. 그럼 이런 느낌이 되겠죠. 헤드만 먼저. 같이 원래 이게 좋아요. 이게 이상적이나 나의 느낌은 이렇게. 그래서 헤드가 먼저 가고 백스윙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더 코킹도 많이 나오고 클럽도 더 위로 올라가지고 그러면은 만들어진 코킹과 올라간 이 힘을 밑으로 내려주면서 이 아이언에 적합한 다운 블로우의 타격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차이가 확실하게 있었죠. 길이도 다르고 기울기도 달랐습니다. 이 둘의 차이를 두시면 되고 뭐 나중에야 둘 다 잘 맞으면 생각 안 하셔도 되지만 그 전까지는 이 두 개의 포인트를 두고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생각해보면은 예전에는 연습장에서 드라이버 치기가 되게 싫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막 연습하고 있으면 다 쳐다보시잖아요. 근데 드라이버만 안 맞으니까, 고등학교 때는 안 맞으니까 치기가 싫었는데 그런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제 레슨을 들어보시고 그 각 해당 클럽에 맞는 부분을 특별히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신다면은 분명히 둘 다 고루고루 잘 맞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차이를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